안녕하세요. 채쌤입니다. 오늘은 와인잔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라인을 이용을 해서 와인잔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먼저 이 두 개의 와인을 일단은 안 보이게 해줍니다. 여기 클릭을 해주면 되죠. 그리고 일단은 저는 왼쪽에서 그릴 거니까 Alt W죠. 그리고 여러분, 그 라인은 어디 있냐면 Geometry 옆에 있습니다. 쉐입 클릭을 해보세요. 그럼 라인이라고 나오죠. 라인을 클릭을 해줍니다. 라인 사용하는 방법은 클릭, 클릭을 했을 때 점과 점이 만들어지고 직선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작업을 다 했다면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하시면 이 라인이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일단 라인 선택을 해주시고 라인에서는 한쪽 면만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레일을 이용을 해서 회전을 할 거니까 한쪽 면만 일단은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클릭해서 한쪽 면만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됐죠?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그리고 작업을 다 했으면 그 수정도 할 수가 있어요. 수정하는 방법은 여기 모드에 가셔가지고 여기에서 vertex 선택을 해줍니다. vertex 선택을 하면 잡기가 되죠. 그리고 얼마든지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 작업 좀 늘리고 싶다 하면 얼마든지 이렇게 늘리거나 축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당겨 주시고 이렇게 얼마든지 늘리기를 할 수가 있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음, 여기를 좀 더 지금 직선이죠. 그럼 여기를 약간 라운드로 만들고 싶습니다. 그랬을 때 마우스 오른쪽입니다. 그래서 Bezier를 클릭을 해줍니다. 클릭을 해주시면 조절할 수 있는 옵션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얼마든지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되죠? 아까는 더 동글동글해지죠? 여기도 클릭을 해서 마우스 오른쪽 Bezier를 클릭을 해줍니다. 클릭하면 됐죠? 그리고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반대로 음, 여기에다가 이 vertex를 추가를 하고 싶다고 했을 때 refine 클릭을 해주면 됩니다. refine 클릭을 해서 여기에다 클릭을 해주면 vertex가 추가가 됩니다. 그리고 다시 이 부분만 잡아서 내가 늘리거나 얼마든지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를 약간 이게 약간 여기를 딱 각이 아니라 살짝 여기를 이렇게 살짝 비스듬히 하나 만들고 싶어요. 그때 이용하는 게 chamfer입니다. Chamfer 클릭을 해주시고 드래그 해주면 이렇게 늘어나죠. 그럼 이 상태에서 얼마든지 다시 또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이번에는 그냥 이 상태에서 여러분, 음, 이 상태에서 바로 여기를 약간 삼백육십 도 아까 제가 돌린다고 했었죠. 레이라는 기능을 이용을 할 건데 여러분 modify list에 가시면 레이라고 있습니다. 클릭을 하면 이렇게 나오죠. 그랬을 때 여기에서 클릭을 하셔가지고 axis 클릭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걸 위로 좀 당겨줍니다. 그럼 이런 와인잔으로 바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단점이 어, 와인잔을 만들긴 만들었는데 여기가 약간 딱 면은 없습니다. 약간 딱, 딱 이런 느낌 들죠. 약간 두께감 있게끔 만들려면 여기에서 그 아웃라인 값을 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와이, 와, 아웃라인 값을 주려고 하는 거니까 다시 여기 라인 선택을 하셔가지고 spline입니다. Spline에 가서 여기 아웃라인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클릭을 해주시고 여기를 올려줍니다. 다시 컨트롤 Z 뒤로 가서 됐죠? 그리고 이 와인잔에서 spline 주고 나서 와이, 아웃라인 주고 나서 얼마든지 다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가서 여기에다가 여기를 동글동글하게 만들고 싶다고 하시면 refine 선택을 해서 여기다 클릭을 해주시고 그리고 다시 vertex 선택을 해서 위로 올려줍니다. 됐죠? 그럼, 그러면 아웃라인 준 상태에서 얼마든지 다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너무, 여기가 너무 두께가 너무 두껍다 하시면 얼마든지 선택을 해서 이동을 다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를 내가 그냥, 그냥, 그냥 직각을 주고 싶다 하시면 약간 라운드가 돼 있는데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하시면 코너로 바꿔주면 여기를 직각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직각이 되죠? 그러면 다 꼼꼼하게 다 수정을 하시면 얼마든지 다 자연스러운, 자연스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마우스 오른쪽 Bezier 주시고 얼마든지 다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하셔가지고 배치요. 근데 마우스 클릭하면 잘 안 나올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선택을 해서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다시 라인 클릭을 해주면 이렇게 돌아가죠. 아까보다는 저 아까보다는 좀 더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졌고, 그다음에 면이 있습니다. 아까는 아웃라인 주기 전에는 면이 없었는데 아웃라인을 주면 이렇게 면이 있는 그 와인잔을, 와인잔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얼마든지 다시 선택을 해서 여기 클릭하면 링크가 되죠. 여기서 오른쪽에서 보기 클릭을 하시면 얼마든지 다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땡기고 바로 보면서 바로 수정을 할 수가 있겠죠. 아니다, 나는 그냥 링크 풀면 바로 여기 클릭을 하면 그 레인 본 상태에서 작업을 편집을 할 수가 있고, 다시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 그 라인 상태에서 이렇게 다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됐죠? 여기에다가 우리 메쉬 스무스를 주면 이렇게 됩니다. 아까보다 좀 더 동글동글해지죠? 됐습니다. 그래서 라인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와인잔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스피어를 이용을 해서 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번에는 스피어를 이용을 해서 와인잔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번에는 일단은 다시 geometry에 가야 되겠죠? 그리고 스피어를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일단 위에서 보기 설정을 해주, top으로 해주시고 여기에다가 스피어를 원을 하나 그려줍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위에는 필요가 없으니까 마우스 오른쪽 폴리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에프 사 번이죠. 그리고 폴리곤 선택을 해서 윗부분은 삭제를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이 그리드를 안 보게 하고 싶다 하시면 G 클릭을 해주면 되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 부분만 잡아서 또 삭제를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border로 선택을 하셔가지고 여기를 선택을 해서 복사죠. 우리가 Shift 누른 상태에서 이동을 하면 복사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길게 쭉 복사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Shift 누른 상태에서 살짝 이동을 하면 엣지가 추가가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그냥 굳이 커넥트에 가서 추가 안 해도 돼요. 그럼 이 상태에서 여기만 선택을 하셔가지고 Scale to 선택을 해주시고 여기에서 지금 여기 선택을 하고 위에서 잡으려고 하니 클릭을 했을 때 사라져 버리죠. 그랬을 때 여기 선택을 하고 여기 클릭하면 사라져 버리니까 그때 컨트롤 Z 한번 클릭을 해주면 됩니다. 뒤로 한번 가면서 다시 잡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때 늘려줍니다. 그리고 다시 W 선택을 해주시고 단축키가 W죠. 아래로 이동을 시켜줍니다. 그럼 됐습니다, 여러분. 이 상태에서 어, 이 정도만 해도 와인잔처럼 보이죠? 그럼 여기가 와인이 너무 두꺼우니까 여기만 다시 선택을 하셔가지고 여기서 위에서 Scale to를 이용하셔가지고 또 안 잡히죠? 컨트롤 Z 하면 다시 잡히죠? 그래서 아래에서 이렇게 드래그 해줍니다. 그럼 축소가 되죠? 그러면 다시 W 선택을 해서 위로 올려주면 되겠죠? 여기도 위로 올려줍니다. 아래로 내려주면 되겠죠? 여기만 또 잡아서 여기 선택을 하셔가지고 아래에서 늘려주면 되겠죠? 됐습니다. 그럼 이렇게 와인잔을 만들었는데, 그러면 우리 여기에다가 음, 메쉬 스무스를 주려면 여기가 지금 엣지가 하나만 있습니다. 여기 하나만 있죠. 하나만 있으면 딱 각이 안 지고 동글동글하게 돼버립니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에, 여기에다가 엣지를 여러 개를 추가를 해줘야 돼요. 꺾이는 각도, 면에다가, 각도에다가. 그러면 여기 선택을 해주시고 루프 선택하면 다 선택이 되죠. 그리고 저번에 사용했던 것처럼 이번에는 chamfer라는 걸 이용해주면 돼요. Chamfer 클릭을 하고 드래그를 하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네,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선택해서 루프 선택해 주시고 드래그 살짝. 그러면 자동으로 엣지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여기도 여기도 선택을 하셔가지고 루프 선택을 해주시고 드래그. 그리고 나는 좀 더 세세하게 설정을 하고 싶다 하시면 세팅에 가서 설정을 해주면 됩니다. 그럼 여기 눌리면 늘어나고 여기 하면 더 추가가 되죠. 그래서 기본 옵션 두 개로 저는 해볼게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서 얼마든지 좀 더 규일하게 좀 정밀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mesh smooth를 줘볼게요. 아니, turbo smooth를 줘볼게요. 그러면 약간 동글동글한 와인잔을 만들 수가 있는데, 어, 이 와인잔이 약간 얘도 면, 이 와인잔도 면이 없어요. 두께감을 주려면 아까 라인에서는 아웃라인이라는 기능을 줬는데 여기에서는 여기가 우리가 라인으로 작업을 안 해서 다른 기능을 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 폴리곤 상태에서 면을 그 주려면 쉘이라는 기능을 사용을 해주면 돼요. 저는 쉘을 미리 오픈을 해놨습니다. 여기 리스트에 가면 쉘이라고 있죠. S E S H E L L shell을 클릭을 해주면 두께감이 있는 여기 있습니다. 두께감이 있는 걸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클릭을 해주시고 여기서 쉘 되죠. 그리고 여기 두께입니다. 이렇게 올려주면은 안쪽으로 두께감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우리가 와인잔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라인을 이용해서 와인잔을 만들어도 되고 아니면 스피어를 이용을 해서 와인잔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